이어서 오늘은 고전시가 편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019A 10번을 가져왔는데요. 이 문제는 간접화의 시적 기능에 대해 묻고 있고 또 문항과 답안의 유기성, 또 대비되는 키워드를 활용해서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먼저 이 작성 방법에 대해서 먼저 보려고 하는데요. 여기 보면 시적 화자의 주된 정서를 쓰고요. 또 현상적 청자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각각 서술하고 이 현상적 청자가 누구인지 명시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와 나에서 현상적 청자를 찾는 것은 사실 어렵지 않고 그 선생님들께서 또 시적 화자의 정서도 어렵지 않게 찾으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현상적 청자는 가에서 사공아, 나에서 번님네야라고 드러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쓰시면 되고, 이 임에 대한 원망은 사실 사공한테 왜 임을 그 배를 태워줬냐라고 얘기함으로써 화자가 임에 대한 원망을 사공한테 전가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따라서 화자의 임에 대한 그 원망이라는 감정을 우회적 간접적으로 드러내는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고요. 번님네 같은 경우에 화자가 지금 되게 힘들고 좋지 않은 상황을 직접적으로 호소하고 그런 얘기를 하고 싶어 하기 때문에 화자가 자신의 처지를 직접 호소하는 대상이 번님네들이고 이를 통해 자신의 감정을 직설적이고 직접적으로 표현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우회적, 직설적 혹은 간접적, 직접적과 같은 대비되는 키워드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선생님들께서 혹시 실전에서 답안 작성할 때 어려움이 있으시다면 A라는 키워드가 생각이 났다고 하면 이 A와 반대되는 게 뭐가 있을까? 대비되는 게 뭐가 있을까? 역으로 접근을 하셔서 문제를 푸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사공을 불러서 원망을 전가하고 있는 게 사실 간접화의 어법과 관련이 됩니다. 그래서 이 간접화의 어법 혹은 뭐 간접화의 시적 기능에 대한 내용을 공부를 해두셨다면 더 쉽게 풀 수 있는 문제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이 같은 경우에 사실 선생님들께서 많이 보시는 그 문학교육을 위한 고전시가 작품론에도 처용가 파트에서 돌려세우기 어법을 설명하면서 이 내용이 나옵니다. 근데 이 간접화의 어법을 사실 맨 처음 주목했던 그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김대행 선생님인데요. 이 책이 좀 약간 옛날 책이긴 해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근데 다만 이 책 전체를 다 소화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간접화의 어법이 잘 이해가 가지 않으시다면 이 책의 일부를 보시면 간접화의 시적 기능에 대한 내용이 있습니다. 이 관련 부분만 도서관에서 빌려서 발췌독하시면 좀 더 쉽게 이해가 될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선생님들께서 많이 요즘에 보시는 책들은 이미 과거에 연구했던 그 선행 연구를 다 조사하고 이에 있는 그 깔린 개념들에 대해서 이제 다 소화를 하고 쓰는 것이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살짝 익숙하지 않은 개념이 나왔을 때 이 연구자는 사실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구태여 설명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와 관련된 그 작품, 뭐 작품론을 얘기하는데 이 관련 개념이 있을 때만 설명하는 식으로 하면 사실 이 문학 개념이나 뭐 이론에 대해서는 좀 잘 이해하지 못한 채로 이 작품론에 나오는 내용과 한정해서만 이해를 할 수밖에 없는데요. 그거보다는 저는 필요한 경우에는 이 작품과 관련된 이론을 습득을 하시고 이를 바탕으로 다른 작품에 접근을 하는 게 훨씬 쉬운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보면서 그 다음 그 2015A 기 8번이 생각이 나서 가져왔는데요. 이 문제 같은 경우도 어렵지 않은데 혹시 안 풀어보셨다면 이 부분만 한번 풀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같이 보겠습니다. 니은에 들어갈 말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보겠습니다. 그런데 작품에 그려진 인물의 삶은 눈물겹고 안타깝지만 우리가 작품을 감상할 때 꼭 그런 감정만 갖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비애감을 차단하고 새로운 국면으로 전환시키는 니은 때문이지요. 니은은 서럽고 슬픈 삶을 견딜 만한 것으로 만들어주는 전통적인 삶의 지혜와도 연관이 됩니다. 이 부분에 니은에 들어갈 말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니은은 웃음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아마 해학도 좀 허용 답안으로 해주지 않았을까? 혹은 많은 선생님들이 해학을 쓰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사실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것도 마찬가지로 관련된 책이 있는데요. 이 책을 사실 안 읽어도 선생님들께서 만약에 골개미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해를 하셨다면 사실 풀 수 있는 문제라고는 생각합니다. 우리가 웃음으로 눈물 닦기 라는 개념이 있는데 이게 여기 말 그대로 여기 나오는 이 비애감을 차단하고 그러니까 슬픈 울음을 새로운 국면으로 전환시키는 웃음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학이나 혹은 골개미, 해학미 얘기를 할 때 우리가 미적 범주에서 숭고미, 비장미, 우아미, 골개미가 있고 또 골개미에서 해학미를 따로 빼서 설명하시는 분들도 있고 혹은 해학과 풍자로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죠. 우리가 골개미라고 했을 때 해학, 풍자를 얘기할 때 해학은 웃음은 웃음인데 동정적인 웃음을 얘기하고 풍자는 웃음은 웃음이지만 사나운 웃음을 많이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 개념에 대해서 명확히 알고 계시다면 사실 이게 비애감을 차단하고 새로운 국면으로 전환하는, 그래서 이 심청가라는 작품에 사실 동정적인 웃음이 들어가는 게 맞죠. 이 부분에서. 그래서 이 해학이 들어간다고 했을 때 이 해학미가 느껴지는 것은 이 울음을 결국 웃음으로 승화시키기 때문인데요. 이 동정적인 웃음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면 이 비애감을 차단하고 새로운 국면으로 전환시키는 웃음을 쓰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이 해학보다, 아니, 이 웃음보다 해학을 많이 생각하셨을 것 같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 부분도 허용 답안의 여지가 있다고는 생각을 하는데 더 정확하게는 웃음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김대양의 웃음으로 눈물 닦기라는 책이 되게 얇고 작은 책이거든요. 그래서 어렵지 않으니까 만약에 고전시가 고전 문학을 처음 시작해보는 선생님들께서 조금 워밍업으로 시작을 해보시고 싶다고 하시면 이 책을 추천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는 것을 권합니다.
그래서 다음으로는 2025A 4번 최근 기출문제죠. 용비어천가를 보겠습니다. 이 용비어천가도 문항과 답안의 유기성을 보여주는 아주 좋은 문제라고 생각이 들어서 여기를 가져왔습니다. 사실 용비어천가 같은 경우에 우리가 중등교육의 장에서는 사실 이 여기에 인용된 장들보다 뭐 1장이나 125장이 제일 많이 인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선생님들이 사실 한 번쯤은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여기서도 다시 보면 꼭 내가 공부했던 작품, 그 작품에 그대로 그 부분이 나오지 않아도 우리가 이에 대한 지식을 습득한 것을 바탕으로 접근해서 형식 스키마로 뭐 접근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나를 한번 보겠습니다. 나에서 전근대 시기 동아시아 국가들은 새로운 왕조의 건립 과정에서 개국의 시조가 초월적 존재로부터 천명을 부여받았다고 함으로써 건국의 정당성을 확보하였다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용비어천가의 편찬자들 역시 마찬가지였으니 그들은 이성계가 왕이 되기 전에 미리 신탁을 받았다는 것을 기역이라는 군왕의 상징적 증거물을 통해 현시함으로써 이성계와 그의 왕조를 신성화하였다라고 나옵니다. 선생님, 한번 기역만 한번 우리가 먼저 보겠습니다. 이 기역 같은 경우에는 여기 천명이라는 부분은요. 사실 여기서 보면 군의를 보배라고 할 때 큰 명을 알레오리라, 이 큰 명이 아마 하늘의 명이겠죠. 하늘의 명. 네, 천명이 되는 거죠. 하늘의 명을 바다 위에 금탑이 솟으니 바다 위에 금탑이 솟았다고 했습니다. 뭐를 알리려고요? 하늘의 천명을, 큰 명을 알리려고 금탑이 솟았다라고 하면 여기까지만 보면 사실 이 천명을 부여받은 것은 이 부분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역을 얘기하기 위해서는 이 부분만 보고 넘어가서는 안 되는데요. 왜냐하면 여기 중요한 군왕의 상징적 증거물이라는 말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로, 자 히읗으로 나오죠. 이게 아마 그 자가 우리 그 줄자 할 때 그 자 있잖아요. 자 히읗 종성 체언이었던 거죠. 그래서 자로 제도가 날씨 인정을 맞돌이라 하늘 위에 금척이 나리시니라고 했습니다. 금척, 그러니까 금척이 이 척이 그 자죠. 그래서 이 금으로 된 자가 나리니까 나타나니까 이 내리니까 이 금척이 바로 무엇일까요? 군왕의 상징적인 증거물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래서 이 기역 같은 경우에는 이 앞부분만 보시면 당연히 천명을 알려주는 소재는 두 개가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금탑도 있고 금척도 있죠. 하지만 군왕의 상징적 증거물이기 때문에 반드시 금척만을 인용해야 맞는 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니은 같은 경우에 어렵지 않다고 생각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2024A 같은 경우에도 어렵지 않은 문제였는데요. 그냥 여기서는 이게 천 개의 눈이 가장 정확한 답이라고 생각은 하는데 천 개의 손도 이게 구절이 여기 그대로 나와 있어서 허용 답안의 여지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 2024B를 보겠습니다. 이 문제 같은 경우에도 사실 중인시조라는 어떤 문학사에 대한 내용을 묻고 있고요. 그리고 또 안에 사실 이 기역과 니은에 들어갈 말이 무엇인가를는 이제 지문에 근거해서 파악을 하시면 되는데 이 풍상을 겪게 하는 원인이 된다를 보겠습니다. 기역.
근데 풍상을 겪는다고 나왔는데 왜 그럴까요? 길가에 태어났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기역에 들어갈 말은 길가가 되겠죠. 그 니은은 이루고 싶은 꿈을 가리키고 라고 했습니다. 나의 이루고 싶은 꿈, 나의 이루고 싶은 꿈을 가르친다고 했습니다. 근데 서러워한다고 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장부의 해온 뜻을 이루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나의 꿈을 이루지 못하기 때문에 서러워한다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이 지문을 잘 읽고 이 보기에 근거해서 답을 찾으면 되는 문항과 답안의 유기성을 요구하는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다음으로는 2018 B2를 보겠습니다. 이 B2 같은 경우에도 대비되는 키워드를 활용하는 문제였는데요. 이 가에서는 임이 안 오니까 왜 안 오냐라고 얘기만 하고 나는 임이 안 오는데 날씨가 되게 궂은데도 임을 찾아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여기 임을 찾으러 여기 간다. 그래서 여기서 임을 찾으러 가는 모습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를 보면 이 가의 시적화자 같은 경우에는 그냥 부재한 임에 대해서 원망을 하는 소극적인 수동적인 태도에 그친다면 나의 시적화자는 날씨가 좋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적극적으로 임을 찾아 나선다는 측면에서 적극적 주체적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고전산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